미스테리 박스 우승자를 발표하겠습니다. 헨리 씨, 김성수 씨, 손호영 씨 앞으로 나오세요.
이 세 명 중 오늘 미스터리 박스의 우승자가 있습니다.
우리가 흔하게 접할 수 있는 그런 메뉴였어요. 근데 오믈렛을 그렇게 잘 말고 튀김을 그렇게 잘 튀길 수 있는 일반적인 사람들이 많지는 않아요. 하지만 오늘 우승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죄송합니다. 자리로 돌아가 주세요.
꼭 한번 일 등은 하고 싶습니다.
한리 씨, 보통 때 하는 거 보면 막 개구진 것 같고 그런데 음식을 해놓는 거 보면은 굉장히 진중해요. 그리고 되게 깊이도 있고 좀 더 노력하고 공부하면은 아주 훌륭한 요리를 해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듭니다.
김성수 씨, 네? 나 많이 놀랐어요. 아마추어인데도 머리가 숙여지는 그런 음식이었습니다. 아, 프로로서 내가 존경합니다. 예. <laughs> 수고하셨어요. 예.
사실 저희가 우열을 가리기가 너무 힘들었습니다. 두 분 다 이 층으로 올라가세요.